메이플스토리 원 만들었을 때랑 비슷한 마음으로 만들었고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온라인 엠엠오알피지가 나왔으면 좋겠다. 음, 거기에다가 최근에 소셜 네트워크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으니까 그런 강점을 좀 더 붙여서 사람들이 좀 같이 소, 소통하고 호흡하고 그럴 수 있는 게임을 만들려고 예, 이번에 투를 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캐릭터를 만들어서 접속하면 이제 메이플 월드라고 이 게임 내에서 만들어진 세상을 직접 그 안에 뛰어들어서 이제 모험을 하면서 퀘스트도 하고 레벨업도 하고 몬스터도 처치하고 뭐 다른 유저들이랑 커뮤니티도 형성하면서 계속해서 이 월드에서 숨겨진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체험하고 뭐 계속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그런 기본적인 엠엠오알피지 룰을 따르고 있고요. 자신의 집을 건설한다든가 뭐 의상을 디자인한다든가 아니면 벽보를 올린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행동들로 게임 세상을 직접 자기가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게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보통 쓰리디 알피지라고 하면 조작감이 어려워서 저연령층이나 다양한 연령층의 분들이 이용하기 어렵다는 얘기들이 많아서요. 스킬 같은 경우도 어떤 어, 대상을 지정해서 싸운, 사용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자유롭게 그냥 쓰면은 자동으로 타겟팅이 되고 하는 방식의 좀 쉬운 조작을 하는 게임입니다.
새로운 스토리를 중심으로 이제 퀘스트 같은 걸 풀어나갈 예정인데, 거기서 알피지 콘텐츠를 굉장히 풍성하게 만들면서 뭐 다양한 생활형 콘텐츠나 각종 뭐 미니게임이나 이런 것들을 더 보강을 해서 네, 라이트 유저도 하드코어 유저도 되게 풍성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될 수 있도록 업데이트 해나갈 예정입니다.
부족한 게 아직 많은 게임인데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어, 더 열심히 하라는 채찍질로 여기고 더 자극받아서 부족한 부분 계속 보완해 나가서 유저들한테 오랜 기간 사랑받을 수 있는 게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는 저희가 처음부터 해외 진출을 목표로 그 미국의 이제 마블사와 제휴를 통해서 전 세계인들이 다 즐겁게 즐길 수 있는 롤플레잉 게임으로 저희가 제작한 게임입니다.
게임에서 좀 강점으로 내세우는 것은 모바일 게임이지만 콘솔에서 볼 수 있는 이런 화려한 액션, 그리고 non-targeting이라고 해서 그 유저의 조작에 따라서 충분히 액션감을 즐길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아마 다른 모바일 게임들과 좀 차별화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먼저 유저는 게임에 접근을 하게 되면은 스토리 임무라고 하는 저희 게임만의 마블 스토리를 따라서 네, 그 임무를 하나하나씩 해결을 해 나가면 되는 방식의 게임이고요. 본인이 원하는 캐릭터, 좋아하는 캐릭터들을 다양하게 구성을 해서 팀을 만들 수가 있고요. 어, 그렇게 해서 임무를 다 깬다고 하더라도 그 피브이피라든지 이제 상위 컨텐츠인 배틀월드라든지 얼라이언스 배틀 같은 컨텐츠로 접근을 해서 다양한 캐릭터들을 어, 육성을 하고 또 활용을 할 수 있는 형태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이 한국 시장에서 좀 벗어나서 이제 글로벌 시장으로 가기 위해서 게임을 만들려고 했던 거고요. 그런 차원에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블 아이피를 받아서 게임을 제작하게 됐고요. 다른 나라의 사람들인데 서로 다른 언어를 쓰지만 같이 어울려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저희가 바라는 이 게임의 최종 목표라서
글로벌 서비스를 이제 목표로 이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유저가 한 번에 들어올지 이제 예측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이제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서버 구조랑 디비랑 이제 디자인을 하는 부분을 고민을 많이 했었고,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개발을 하게 됐었습니다.
앞으로의 업데이트에서도 더 많은 영웅들, 더 새로운 영웅들, 그리고 기존에 인기가 많았고 유저들에게 사랑을 받던 캐릭터들을 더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 게임의 우수성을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이천십오 년부터 초등학교 실과에 발명이 들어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은 이미 디지털 네이티브다. 디지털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기기에 익숙한 이 아이들에게는 그들 눈높이에 맞는 컨텐츠가 필요하다. 여기에서 저희가 출발해서 이렇게 발명교육 컨텐츠를 게임으로 만들게 되는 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콘텐츠진흥원은 게임에 강하고 한국발명진흥회는 발명교육에 강하니 작년에 엠오유를 맺고 지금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게임 자체는 기본적으로 쓰리매치 퍼즐 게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생들을 대상으로 가능하면 학교 그 교실에서 다 같이 사용하기를 원하다 보니까 굉장히 그 개인의 어떤 신체 능력이라든지 순발력에 따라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게임 실력이 어쩔 수 없이. 그래서 그런 편차를 좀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쓰리매치 퍼즐 게임을 선택을 했고요. 커다란 스토리가 발명 십 계명을 따라 진행이 됩니다. 망원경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더하기 원리 발명품인데 블럭에 망원경이 있으면은 어, 왜 망원경이 이 스테이지, 이 블럭에 등장을 하고 있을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아, 이 스테이지에서 가르치고 있는 원리와 망원경 연결되도록 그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국문하고 영문으로 만들어서 이 영문 컨텐츠 자체는 저희가 지금 세계 지식재산 기구와 함께 전 세계에 어, 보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초등학교 수업 시간에 사용할 이제 피씨 버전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 있는 피씨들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피씨보다는 사양이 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에 맞춰서 이제 최적화 작업을 하고 있고요. 학교에서 교사, 한 명의 교사가 이제 다수의 학생들한테 사용하는 그런 교재, 교구가 되다 보니까 컨트롤이 힘들 겁니다. 그래서 교사분들이 학생들을 컨트롤하기 쉽게끔 그런 기능을 최우선적으로 넣고 있고요.
이렇게 이달의 우수 게임으로 선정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저희가 감사드리고 발명교육계를 대표해서 정말 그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